안녕하세요. 오늘은 나트랑 오 일차고요. 어, 아미아나 리조트에서 체크아웃하고 이곳 모벤픽 깜란이라는 리조트에 왔습니다. 이곳에서 체크인해서 어, 객실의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고 외부 수영장의 모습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왜? 저는 이곳도 꽤 만족했으니까요. 예, 나트랑 가시는 분들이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오늘 이사한 객실로 들어가는 순간입니다. 예, 뭐 전혀 뭐 예상치 못한 반전 같은 건 없고요. 예, 오늘도 트윈 침대라서 참 좋았습니다. 예, 객실이 뭐 트윈 침대도 있고 더블 침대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. 객실을 제가 선택한 건 아니지만 예, 취향을 정확하게 간파해서 골라준 것 같습니다. 예, 이곳에 테라스가 있는데요. 테라스를 열면 이렇게 바로 저 바다, 예, 바다가 보입니다. 저 해안을 무슨 해안이라고 하는지 모르겠는데 뭐 깜란 해안인가? 예, 예, 착륙할 때 비행기에서 이렇게 봤던 바다와 조명들하고 비슷한 것 같네요. 예. 예, 객실 안에 있는 화장실의 모습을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변기가 있고 변기 옆에 이렇게 공간을 분리해서 샤워 부스가 있습니다. 예, 양쪽 다 같은 강화유리 샤워 부스인데, 예, 유리를, 음, 불투명 유리를 껴줬으면 참 좋았을 뻔했는데 샤워를 하면서 동시에 이를 보거나 뭐 이러진 못하겠네요. 예. 모벤픽 리조트 깜란이라는 어플이 있는데요. 다운로드를 하시면 이렇게, 예, 친절하게 한글로 식사와 뭐 룸서비스 뭐 이런 것들을 다 여기서 주문해서 편리하게 쓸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남순, 챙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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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챙겨.
어?
저 보니까 챙길 게 많아. 어? 뭔지 모르겠지만.
양치할 때 쓰는 물이야.
그래. 아, 싹 챙겨, 싹.
아까 인트로에서 나왔던 외부 수영장의 모습인데요. 예, 이곳 수영장이 아미아나 리조트보다는 뭔가 좀 더 액티비티도 있고, 예, 어린이들은, 예, 어른들 말고 어린이들은 이곳 수영장을 더 재밌게 놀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예, 할 게 많더라고요. 워터 슬라이드도 있고, 예, 물론 어, 우리나라에 있는 오션월드나 캐리비안 베이에 있는 그런 스케일 정도는 안 되지만 예, 잠깐 누웠다가 돈 내는 곳이라 그래서 얼른 일어났습니다. 예, 이곳은 외부에 위치한 스위스 빌리지라고 하는 마을 같은 곳에 조성되어 있는데요. 레스토랑들하고 이런 예, 짐이나 뭐 펍, 예, 뭐 그런 것들이 좀 이렇게 다 따로 공간을 분리해서 있었습니다. 이곳에 rowing machine도 있고, 예, 유산소 운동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따로 있었고요. 예, 잠깐 러닝머신에 올라탄 소감 잠깐 느껴보시죠. 예, 요런 느낌으로 러닝머신에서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. 이쪽에 보시면 정수기하고 수건, 그리고 특이하게 사과가 있습니다. 운동 끝나고 사과를 먹, 먹으면서 가, 가도 되나 봐요. 예. 이곳이 이제 따로 공간이 분리되어 있는 다른 운동하는 짐이고요. 웨이트만 여기서는 전문적으로 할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있었습니다. 덤벨들하고 간단한 머신들, 예, 케이블, 그리고 뭐 chest machine, shoulder machine 뭐 그런 것들이 있었습니다. 이건 뭐 <clears throat> 처음 보는 건데 어떻게 하는 건지 저도 모르겠네요. 예, 이렇게 하체 운동할 수 있는 것도 있었고, 예, mili, military press, shoulder press가 있었고, 예, 이 정도면 뭐 웬만한 운동은 다 할 수 있는 정도의 장비는 갖추고 있었습니다. 예, 화장실이 이렇게 옆에 있고 스미스 머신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? 이 층은 뭐 하는 곳인지 예, 올라가 보려고 했는데 불을 안 켜놨고 깜깜해서 별거는 없을 것 같아서 그냥 안 올라갔습니다. 저, 저 한국 분들 두 분이서 예, 열심히 티칭하면서 재미있게 운동을 하고 있더라고요. 이곳에도 따로 정수기가 이렇게 종이컵하고 구비되어 있었습니다.
예. 어, 나트랑에 있는 리조트들은 다 이렇게 운동하기에 아주 좋은 환경인 것 같아요. 예. 여기서 한 달 살기 정도 하면서 운동하면서 먹고 자고 하면 아주 근육맨 될 것 같은데. 밖으로 나가서 바로 옆 건물이 이 당구장인데, 예, 사구도 있고 포켓볼도 있었습니다. 저는 당구를 완전히 못 쳐서 저는 당구 오십인데, 예, 그래서 이렇게 외부에서 힐끗 봤습니다. 혹시 같이 자고 할지도 모르니까. 예, 어제 영상에서 수영장 모습을 너무 짧고 아쉽게 보여드린 것 같아서 다음날 아침에 조식을 먹자마자 예, 다시 영상을 켰습니다. 예, 역시 오전이 되니까 뭔가 좀 더 활기찬 분위기였고요. 이렇게 뭔가 happy hour, food 메뉴 뭐 이렇게 뭔가 먹고 마시는 거를 판매하는 부스도 준비하는 모습이었습니다. 이렇게 칵테일도 팔고 슬러시도 옆에서 준비하고 아이스크림도 판, 팔고 있었습니다. 여기 모히또 한 잔 주시오. 이렇게 계단 내려오면 이렇게 고즈넉하게 조용하게 분위기 좋은 예, 이런 수영장도 있고 저 멀리 예, 워터 슬라이드도 보이시죠? 예, 저렇게 뭐, 음, 그냥 뭐 적당히 재밌는, 적당히 빙글빙글 내려오고 적당한 속도로 내려오는 그 정도 수준의 워터 슬라이드였고요. 예. 이곳의 대여료는 어, 이 카라반이라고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삼만 원 정도 수준으로 알고 있습니다. 예, 한국에 비하면 엄청 싸니까요. 예, 가신 분들은 이럴 때 한번 flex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우리나라에서는 저런 거 성수기 때 한 몇십만 원씩 하지 않나요? 저는 또 뭐 빌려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 돈 주고. 예, 이 풀장에서의 풍경을 오늘 그릴 그림 자료로 선택했습니다. 예, 그럼 가보실까요? 나트랑 깜란 모벤픽 리조트의 풍경 속으로. 모벤픽 리조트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리려고 어, 유튜브 동영상들을 몇 개 좀 그 호텔 리뷰하는 영상들 있잖아요. 좀 찾아보다 보니까 왜 이렇게들 말들을 잘이야. 말들을 뭐 이렇게 유창하게 잘해. 아주 그냥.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리뷰를 하는데 내가 무슨 호텔 리뷰를 해가지고 <laughs> 뭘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. 말이 안 되는 거지.
제가 그래서 리뷰 안 하고 그림 그리잖아요. 예. 말 잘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, 진짜. 와. 옛날에, 어, 옛날에 회사에서 막 발표하고 막 프레젠테이션 같은 거 하는 시간이 있었는데, 와, 진짜 제일 싫었거든요, 그런 시간이. 아니, 무슨 사람 고문하는 것도 아니고 무슨 발표를 해. 학교도 아니고. 아, 진짜 제일 싫었어요, 그게. 예. 하여튼 말을, <clears throat> 말을 잘하는, 죄송합니다. 그것도 정말 탁월한 능력이에요. 그거 아무나 못하는 거거든요. 예. 저가 여기서 이렇게 말하고 뭐 이런 거는 뭐 그냥, 예, 뭐 끄적끄적대는 수준 뭐 그런 거니까. 뭐 제가 뭐 대본을 막 준비해서 막 여러분들에게 열심히 뭘 설명하려고 읽고 이런 게 아니니까. 호텔 설명 좀 해드리려고 하다가 그냥 영상 보다가 괜히 주눅 들어서 시간이 다 갔네요. 예, 스케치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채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저는 멀리 있는 하늘부터 좀 밝은 톤이잖아요. 그래서 하늘부터 그리는 편이고, 그리고 동색에 비슷한 색깔이 있으면 뭐 물이나 이렇게 반사되는 물체 뭐 이런 것들 위주로 먼저 백 작업을 해주는 편입니다. 예, 수채화는 뭐 꼭 어떤 무슨 반드시 그래야만 하는 공식이 있는 건 아니지만 밝은 부분부터 어두운 부분으로 점차 점차 지, 짙은 색 쪽으로 그리는 게, 예, 좋습니다. 꼭 반드시 그래야 하는 건 아니지만, 예, 뭐 그렇게 그리는, 그려나가는 게, 예, 좋아요. 그려보다 보시면은 아실 겁니다. 많은 분들이 제 뭐 썸네일이나, 예, 뭐 알고리즘이나, 알고리즘은 아닌가? 하여튼 그런 거를 타고 보고 오시다가 보면은 제가 뭐 호텔이나 나트랑에 대한 설명을 하는 영상인 줄 알고 들어오셨겠지만, 예, 여러분들은 낚이신 게 맞습니다. 그렇다고 바로 또 정없게 나가실 것까지는 없고요. 예, 뭐 이미 나가실 분들은 다 나가셨겠지만, 예, 이런 수채화를 그려서, 예, 이 얘기 저 얘기 이러쿵 저러쿵 뭐 아무 뭐 주제는 없고 맥락도 없지만 뭐 그런 얘기들을 하면서, 예, 그러면서 지내는 인간입니다.
갑자기 빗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요. 지금 제가 저는 지하 주차장에 있는 제 차 안에서 녹음하고 있는데, 예, 밖에 막 빗방울들이 떨어지는 소리가 막 들리네요. 어쩐지 계속 누워있고 싶더라. 리조트 앞에 서 있는 버스를 제가 사진을 찍었는데요. 예, 안녕하서요라고 써 있더라고요. 아이자가 저 요 옆에 붙어 있네요. 음, 원래 제대로 붙였었는데 뭐 세차하다가 이렇게 됐나? 어, 하여튼 나트랑에 가시면 한글이 너무 많이 많아서 경기도 나짱시라고 하는 이유를 아시, 아시게 될 겁니다. 예, 사진을 몇 장 더 볼까요? 이건 저희가 묵은 호텔 전경이고요. 여기는 풀빌라가 있는데요. 예, 저 아미아나 리조트처럼 이렇게 독채 건물들을 사용하는 곳이고, 예, 체크인 하시면 웰컴 센터에서 풀빌라까지 이렇게 귀여운 카트로 이렇게 모셔다 드립니다. 예, 이런 길로 다 모셔다 드리니까 예, 걸어가다가 지칠 염려는 하실 필요가 없어요. 예, 이렇게 또 자전거가 또 하나씩 계속 여기저기 이렇게 우리나라 공유 자전거처럼 보이는데요. 이 자전거를 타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호텔 외부에 있는 이런 스위스 빌리지 이런 데도 다닐 수가 있습니다. 그림은 안 보여드리고 계속 이렇게 또 사진을 보여드리고 있게 되는데요. 예, 오늘은 뭐 그냥 호텔 리뷰인 줄 알고 들어오신 처음 오신 이렇게 초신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예, 그림 말고 좀 계속해서 사진을 좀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호텔 일 층에 들어와서 인포메이션의 모습이고요. 예, 여기서 체크인 체크아웃을 하시면 되고 로비에 이렇게 앉아서 잠깐 쉴 수 있는 소파와 의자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객실로 올라가는 엘리베이터들의 모습이고요. 이곳은 일 층의 브이아이피 라운지라고 하는데요. 예, 이곳에 뭐 멤버십이나 연회원이 있는 그런 분들이 이곳에서 무료로 음료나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는 곳입니다. 이건 제가 수영장에서 직접 찍은 사진인데요. 오늘 제가 그리고 있는 자료 화면하고 구도가 아주 똑같죠. 예. 같은 공간인데 예, 다른 시간대와 날씨가 예, 다른 것 같습니다.
이 사진은 뭐 조식 뷔페에서 다 먹고 제가 마신 음료가 이렇게 많아가지고 신기해서 찍어봤습니다. 커피랑 뭐 코코넛 드링크 뭐 이런 것들인데 이거는 그냥 마-, 맛있어 보여서 찍은 거고요. 제가 다 먹은 거 아닙니다. 여기가 식당 내부에서 바라본 입구의 모습이고요. 이렇게 문이 높고 크니까 뭔가 좀 개방감이 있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. 이렇게 예, 인테리어들이 되어 있었습니다. 이렇게 육 인 가족석하고 이렇게 사 인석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예, 다음 시간에는 이곳 조식 뷔페의 모습과 예, 먹을 것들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점검을 좀 해보고 이곳 호텔 일 층 라운지에 있는 예, 공용 화장실의 모습, 급하게 이곳 낯선 음식들과 환경에 배가 아픈 상태에서 급하게 버스에서 내려가지고 왔는데 급하게 달려가는 그 순간에 여러분들이 첫인상으로 느끼시게 될 예, 공용 화장실의 모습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사실 오늘 이 영상을 마지막으로 끝내려고 했었는데, 그래서 이 그림이 원래 나트랑 그림 다섯 개 중에 마지막 그림이었는데, 아, 영상을 이번 한 번에 다 넣을 수가 없더라고요. 너무 많아가지고 조식 뷔페랑 화장실 <laughs> 점검 영상을 여기까지 다 넣을 수가 없었습니다. 그래서 한 편을 더 연장을 해서 하나 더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예, 그림을 또 어떤 그림을 그릴지 자료를 좀 찾아서 연구를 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예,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